하, 괜찮아, 괜찮아. 이번에 대충 감이 온다. 그래, 그러니까, 어, 보자. 어, 이벤트 카드 한 장 추방을 있는데, 지금, 일단 한 턴 뻐겨볼게요.
統率。
혹시나 카피캣이 나올 리가 없지. 이거 추방해.
快速羊。
너 절로 가. 일단, 다 채워와. 지금 나쁜 이벤트가 너무 많거든요? 아, 올퍼포스 십이 지금 나오면 어떡해. 일단 늑대로 하나 먹고,
狼。
도미니온 하나 채우자. 그렇지? 크라우딩. 얘는 한 장 처분이고, 스톰은 두 장 처분. 스톰 일단 스톰으로 이거 두 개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거 쓰면은 없어지죠? 어차피 필요 없죠? 하고, 이건 뭐야? 아, 번영, 번영, 오케이. 낙석을 없애. Meteor?
繁栄。
Multiply 일단 다 쓰고, 바로 쓰고. 그니까, 너무 어려워. 게임이 생각보다 어려워요. 절반 처분. 지금 처리하는 게 이득이, 아니, 아니야, 잠깐만. Meteor를 세 장, 아, 지금, Meteor. 일단 Meteor 먼저 쓰자.
メテオ。
십독이 지금 나오면 뭐하지? 아, 십독이 그러면 슬럼프를 없앨게요, 일단.
霊感。
얘는? 뭐야, 이게! 일단 Plague 먼저 가져올까? 양카드 한 종류를 모두 처분한다. 망했는데, 이거? 야, 이대로 망했는데, 이거?
埋めよ。
망했어, 이거!
그게 얘가 이제 레벨업 못하니까 역병이 다 죽어요, 이거. 역병이 다 죽어, 이거.
疫病。
잘가, 씨. 어쩔 수가 없다. 다시 가. 와, 이거 너무 어려운데? 아니, 그게 아니고, 역병이 한 종류의 카드를 다 없애는 거예요. 나 지금 삼밖에 못 만들어, 그 상황에서. 여기 시작부터 이 난리죠? 양카드 숫자가 가장 높은 거. 초반에 없애야 돼요, 저거.
地に道よ。
오케이. 이득 많이 봤어? 낙뢰 하나 쓰고,
落雷。
펠링독 하나, 펠링독 하나 쓴다. 펠링 스톰, 스톤 하나 쓰고, 스톰은 두 마리? 슬럼프는 영칸, 절반.
暴落。
똑같잖아, 씨.
盗撮。
아, 잠깐만. 카드들 왜 이래?
埋めよ。
일단 나, 나코. 음, 늑대를 미리 처리해주는 게 낫겠지?
オー
그치, multiply 써주고.
増やせよ。
아, 이거 번영, 번영, 번영. 세피오는 없애야 되고, 골든 오브즈. 스톰. 잠깐, 일단 나.
埋めよ。
잠깐만, 플래닛 이전에 그 맞는 카드 나왔으면 좋겠는데? 일단 번역 쓸게요.
繁栄。
셋 시 넘었는데 방종 안 하시네. 그, 그러게요. 아니다. 그러면은 스톰을 십덕으로 날려. 월! 월! 아, 만능 저거 안 나오나? 얘가 세 장, 세 장이죠? 그냥 세 장 날리고.
メテオ。
메테오는 주방이야, 바로. 이게 나아라. 나아라 일단 삼짜리 나왔고. 얼퍼포스 십으로 플래닝 십 베낀 다음에 세피온 날려버려. 그렇지?
万能羊。
다음 거 뭔데?
正解。
플레이가 아니야? 오케이, 좋았어. 야, 그럼 플래닝 십으로 플레이그 날려버려.
対策羊。
오케이, 나쁘지 않아? 하고, 어, 골든, 아니, 아니, 아니. 이게 뭐냐면, 가장 높은 양카드 대, 제외하고요. 이렇게 한 다음에, 어떻게 쓸 거냐면은, 좋아. 레벨 십짜리 나왔지? 그럼 얘 레벨 십짜리 되죠?
黄 金の蹄。
좋았어. 이거 하면은, 어, 안 없어져? 아니, 말을 씹는 게 아니고 뭔가 그렇게 크게 대화할 만한 건 없잖아요, 지금. 라이트닝 가장 높은 거잖아. 저 지우만 하고 Crowding 바로 써줘. 그렇지? 나아라 있죠? Domination? 일단 이, 이거 베껴서 낳고 십짜리 나왔고, Golden Orbs? 지금 필요 없고, Domination 일단 삼십으로 마, 맞춰놓을게요. 오케이, 일단 삼십까지 갔어. 플러시 번영. 야, 이거 나쁘지 않다. 지금 조합 나쁘지 않아. 이거 하고 Golden Orb를 하면은, 야! 잠깐만. 야, 이 판 잘, 잘 될 수도 있겠는데? 음, 보자. 십독으로 울프 날릴게요.
牧羊犬。
Domination 한 번만 더 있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All Purpose 십으로 플레인 십 날, 해서 라이트닝을 날리면?
万能羊。
좋았어. Inspiration으로 Domination 갈게요. Domination. 그렇지? Domination으로 그럼 하면은 이거 일단 하면은 백짜리 나오죠? 백짜리 나오고, 야, 이거 깨겠는데? Multiply 필요 없는데? 일단 나와봐.
埋めよ。
슬럼프가 뭐였지? 양카드 절반 처분? 아, 이런 거를 하려면은 일단 다 채워.
地に道よ。
네, 역병 추방했어요.
嵐。
스톰 날리고, 어, 잠깐만. 아, 스톰을 할 걸 그랬나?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직 괜찮아? 그러면은 이거를 슬럼프 날리고, 펠링랑 어차피 하나거든요? 하나기 때문에 조금 손해봤는데 크게 상관없을 거예요. 나 알았어.
埋めよ。
그치? 삼백까지 만들었어요?
増やせよ。
야, 이거, 야! 이번 턴에 천을 만들어야 되나? 괜찮아. 둘 날려?
嵐。
하고, 오케이, Domination 떴죠?
盗撮。
삼백? 야, 삼백이야, 지금? 삼백이야! 삼백이야! 야, 삼백다.
埋めよ。
이거 할 수 있어!
牧羊犬。
오케이, 야, 번영이다! 좋아! 야, 이거 <laughs> 끝났다! 아, 끝났구만! 아, 여러분들, 이거 아닙니까? Domination이 떴습니다, 여러분들. 아이고, 천마리. 야. <laughs> 야, 여러분들, 이거 깼습니다. 이거 아닙니까? 응? 몇 트 만에 깬 거야? 나 삼 트 아니면 사 트 만에 깬 거 아니야? 이거 뜨나? 엑스트라. 플레이 데이터. 아, 이거 몇 번 플레이 했는지는 안 나오네? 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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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뚠. 야, 스피. 뭐, 기본 모드 있고, challenge? Post love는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거는, 그러면, 쉐피 이거는, 나중에 해보자. 스토리랑 챌린지는 나중에 해볼게요. 오늘은 일단 좀 밤이 늦었으니까, 네. 에필로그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시간이 많이 늦어서. 음. 쉐피 이거 재밌네. 이거 보드게임 기반이거든요? 근데, 그러니까, 이거는 카드를 다 외우면 돼. 카드를 다 외우고, 운빨이 조금 필요하고, 어, 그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다들 수고하셨습니다.